오늘 토요일 기쁨의 언덕 성경 말씀 통독은 출애굽기 육 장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육 장 일 절과 구 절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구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 이 출애굽기 육 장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에서 하나님께서 애굽에 있는 모세를 통하여서 놀라운 계획을 이야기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것은 우리가 잘 아는 가나안 땅으로 가는 이 출애굽의 장면입니다. 오늘 이 성경 육 장 말씀에 보면 모세가 음성을 듣고 이 말씀을 하나님의 원하시는 백성들에게 전달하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읽은 이 일 절 말씀을 다시 보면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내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여기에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강한 뜻이 나타나 있는 것은 바로 이 강한 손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하면서 어떻게 애굽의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깥으로 나가게 할 것인가 하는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전달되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 말씀으로 보면 이 강한 손을 나의 전능한 손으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전능하시다고 할 때 이 영어 표현으로 보면 나의 전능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라고 기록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출애굽이라는 이 확고한 뜻을 나의 전능한 손으로 완성할 것이라는 뜻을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 오늘 이 성경 말씀 앞에 선 사람들은 영 신통치 않습니다. 이 구절 말씀을 읽어보면 이렇죠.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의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으로 일하시겠다 하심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마음속에 이 상함, 가혹한 노역 이 두 가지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저는 이것이 우리의 영적인 삶 가운데도 아주 중요한 것이지 않겠습니까? 첫 번째, 마음의 상함. 두 번째, 가혹한 노역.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더라도 듣지 못하는 눈이 가려지는 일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 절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거주한 지 사백삼십 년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십 년은요, 어, 역사학자들이 말할 때 아주 형편이 좋은 날이었습니다. 요셉과 함께 고센 땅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풍족한 생활을 했습니다. 삼십 년만 그렇게 지나고 난 뒤에 보니까 자식들이 늘어나고 점점점 배가 늘고 배가 되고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겁을 먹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노역하는 노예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무려 사백 년 동안은 노예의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적어도 육 대 칠 대까지 이 히브리 사람들은 인간 대접을 못 받았다고 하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왜요? 노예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우리가 어떤 일들을 할 때 육 대 칠 대까지 사람 대접 못 받으면서 노예의 삶을 산다고 하면 마치 그것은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모든 무능한 삶이 이 역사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새로운 꿈을 꾼다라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사백 년 동안 온갖 모든 열정이 식어졌던 사람들이 이 히브리 사람들이었습니다. 특별히 가혹한 노역은 꿈도 빨라지게 하는 이 촉매제 역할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가정해 보십시오. 아버지들이 하루에 세 번 일을 뛴다고 가정하면요, 가혹한 노-, 노역은 집에 들어와서 자식들을 보면서 웃겠습니까? 그렇지 않을 거예요. 너무 피곤해서 자식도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아내의 말도 들어오지 않습니다. 어깨가 너무 처져서 정말 너무 피곤한 나머지 아무것도 하기 싫은 그 자포자기의 상태가 될 것입니다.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백 년 동안이나 가혹한 노역 때문에 너무나 비참하고 힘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할 때 하나님의 음성이 잘 들리십니까? 혹여 여러분이 마음의 상함, 가혹한 일 때문에 또 하나님과의 관계가 닫히는 일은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질 때가 많고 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전능한 손으로 완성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저도 지금까지 우리가 왔던 길 가운데 안 되었던 일을 다시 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오늘 이 하루 집중하시고 하루를 시작합시다. 자신의 능력의 한계 안에서 집착하지 말고 나를 사용하신 하나님께 다시 집중합시다. 또 여러분 지금까지 있는 이 부정적인 현실에 집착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 집중해서 우리가 다시 오늘 이 하루 일어나야 됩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마음의 상함, 가혹한 내용으로 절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오늘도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뜻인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고 오늘 이 하루 더 하나님 가까이로 또 내일 주일을 준비하는 토요일로 성령의 충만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